고추냉이. 일본 특산의 향신료인 와사비. 휘발성 매운맛이 상큼. 흔히 일본말 와사비로 통용되고 있는 겨자과에 속하는 다년초이다. 시냇가에 자생하는데 요즘은 재배하고 있다. 지하경은 굵은 원주형으로 잎꼭지와 함께 매운맛이 난다. 줄기 높이는 삼십 센티미터가량이고 오, 유월에 흰사판화가 핀다. 이 지하경이 향신료로 쓰인다. 수분 팔십 퍼센트 정도로 비교적 적고 당질이 십사 퍼센트 정도인데 녹말질을 많이 갖는다. 뿌리를 마쇄하면 효소 미로시나아제의 작용으로 배당체 시니그린이 분해되어 아릴 이소티오시아네이트와 미량의 부틸 이소티오시아네이트가 생겨 매운맛을 낸다. 이 매운맛은 휘발성이 커서 분해가 빠르며 매운맛이 없어지기 쉽다. 일본 특산의 향신료로 와사비라 부르고 생선회, 초밥, 면류 등에 쓰인다. 서양 고추냉이는 뿌리가 크고, 크고 매운맛은 고추냉이에 비해 약하지만 가루로 만들어 쓰기 쉬워 분말 제품으로 만들어 쓰고 있다. 고추냉이의 한 명은 산규이다. 곤약, 영양가 칼로리 거의 없음, 변비증에 큰 효과. 성분상으로 보면 영양가는 거의 제로에 가깝다. 곤약을 먹으면 잎자국이 난대로 거의 변하지 않고 그대로 배설되고 만다. 소화 흡수가 안되며 영양분이 없는 하찮은 기호품인 것처럼 생각되나 그렇지만은 않다. 전래되는 말로 곤약을 먹으면 배나 고환에 찼던 모래가 씻겨 나간다고 하는데 이것은 정장작용이 크기 때문에 생겨난 말일 것이다. 변비증인 사람에게는 매우 좋은 식품으로 위에서 소화되지 않고 창자에 부드러운 자극을 주게 되므로 배에 통증을 주지 않고 배설을 돕는다. 따라서 육식을 즐기는 사람, 만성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 임산부와 같이 변비가 잦은 사람에게는 하제를 먹는 것보다 때때로 곤약을 먹는 것이 현명하다. 곤약은 칼로리가 거의 없으므로 살찌는 것에 공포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썩 좋은 식품이다. 곤약은 완제품이 판매되고 있으며 음식점에서는 꼬치 어묵에 섞여 나온다. 구기자, 독성 없어 오용해도 부작용 없는 약재, 강장제, 해열제로 널리 이용.
본초경에는 오랫동안 복용하면 근골을 단단하게 하며 몸이 가벼워져 늙지 않고 더위와 추위를 타지 않는다고 소개되어 있다. 당나라의 유우석이 쓴 구기정시에는 건강장수의 효능이 있어 한 잔을 마시면 그만큼 나이를 연장할 수 있다고 읊어지고 있다. 구기 열매를 구기자라고 하는데 강장제, 해열제로 허로효, 허로요통에 쓰인다. 구기자 뿌리 껍질은 지골피라 하여 한방에서 소갈, 도한 등의 해열제로 이용된다. 구기는 독성이 없으며 해열하고 체내에 있는 사기, 가슴의 염증, 갈증을 수반하는 당뇨병이나 신경이 마비되는 질병에 좋다. 구기자는 정기를 보하고 폐나 신장의 기능을 촉진하여 시력이 좋아져 꺼져가는 등불에 기름을 부은 것과 같이 된다. 구기의 새순과 연한 잎을 데쳐서 만든 구기나물은 반찬으로 먹어왔다. 자라나 장어 요리에 구기자를 곁들이는 중국 요리가 많다. 구기자 가루나 구기자 즙에 꿀을 친 흰죽은 병후 회복 음식으로 좋다. 구기를 사용한 구기주는 고소해 허약을 보하고 양기를 왕성케 하여 허리를 튼튼하게 한다고 소개되어 있다. 가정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마른 구기자 약 백오십 그램을 소주 일 점 팔 리터에 담그는데 설탕은 백 그램가량 넣고 섞고 밀봉해서 서늘한 곳에 두면 두 달이면 마실 수 있다. 잘 익은 구기 열매를 물로 씻고 구기와 같은 양의 더운 물을 넣어 약한 불 위에서 짓눌러 으깬다. 술을 조금 넣고 뜸을 들인 뒤 설탕을 넣어 수분이 졸아들 때까지 졸이면 색다른 구기잼이 된다. 잘 익은 구기 열매를 들기름에 섞어 두 달 이상 된 것을 머리에 바르면 백발이 방지되며 화상을 입은 데도 유효하다고 전한다. 구기차나 구기주는 특정한 병의 치료에 쓰이는 것이 아니라 오래 장복하면 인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리작용을 원활히 하며 오래 묵은 병의 자각증상을 모르는 사이에 잊게 되어 건강을 되찾게 되는 것이다. 중국과 우리나라 속담에도 목이 마를 때가 돼서야 우물 파지 말라는 말이 있듯이 평소에 건강에 유의해서 인생의 즐거움을 더해야 할 것이다. 국화, 장수초로 애용, 오장을 도우며 감기, 두통에 유효.
본초 강목에는 국화의 효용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소개한다. 오랫동안 복용하면 혈기에 좋고 몸을 가볍게 하며 쉬 늙지 않는다. 위장을 편안케 하고 오장을 도우며 사지를 고르게 한다. 그 밖에도 감기, 두통, 현기증에 유효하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러한 약효를 얻으려면 그늘에 말린 국화꽃 십 그램을 물에 달여 매일 마시면 좋다고 한다. 옛날부터 궁중에서는 축하주로 국화주를 마셔왔다고 하는데 그 풍습은 항나라 때 시작되었다고 한다. 국화주 담그는 방법. 일. 국화꽃이나 싹을 달여서 그 즙으로 담근 술. 국화, 설탕, 숙지황, 인삼을 소주 항아리에 넣어 봉하였다가 칠십 일 만에 찌꺼기를 버리고 만든 술. 그늘에 말린 국화꽃 이백 그램을 소주로 십오 분간 찐다. 그것을 식혀서 햇볕에 잘 말린다. 이렇게 말린 꽃을 일 점 팔 리터의 소주에 담는데, 이때 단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마실 것이면 설탕이나 꿀 백오십 리터가량을 함께 섞어서 만든다. 삼, 사 주일이면 완성이 되는데 국화, 꽃은 건져내어 버린다. 이 술은 매실주와 마찬가지로 오래 저장할수록 맛이 완숙해진다. 국화꽃을 말리지 않고 잘 씻어서 항아리나 병에 담고 꽃의 양의 약 세 배가량의 소주를 부어 숙성시킨다. 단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면 이십 일 후에 꽃을 건져내고 숙성시킬 때 설탕이나 꿀을 조금 넣는다. 이 국화주를 담글 때 쓰이는 종류는 황국이 좋고 들국화 종류로 담은 것이 향미가 뛰어나 좋다. 이 술은 엷은 황색이고 특유한 향기가 있어 그대로 마셔도 좋으나 얼음에 띄운 칵테일로 하면 그 풍미가 좋다. 국화 베개는 국화꽃 말린 것을 베개 속에 넣은 것인데 이 베개를 베면 머리가 맑아지고 단잠을 잘 수 있다고 전하는데 멋있는 풍류라 아니할 수 없다. 개량종 국화로 꽃잎이 크고 긴 것은 밀가루에 묻혀 튀김하면 별미로 좋다.